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유월 이십사일 아침 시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는데요. 장 초반에는 그래도 약간 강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 후반으로 오면서 밀리는 상황이 됐는데요. 어, 하락 이유는 아실 거예요. 미국이 지금 그 채무 협상, 채무 상한을 올리는 거죠. 그 협상을 하고 있는데 교착 상태에 빠졌다. 뭐 이 이유가 주가를 하락시키는 이유였습니다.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 세븐 정상회담을 향해서 아시아로 출발한 후, 어, 잘 될 것 같은데 갑자기 협상이 중단됐죠. 중단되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조기 귀국을 했는 상태가 돼서, 어, 협상을 재개를 했는데요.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협상이, 어, 타결이 지연되면서 증시가 초조한 모습을 보면서 주가를 빠뜨렸다고 하는데요. 공화당은 지금 지연되는 거에 대해서 이런 발언도 합니다. 유월 일일이 국가 채무 불이행 시한이라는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거에는요, 보통 채무 협상이, 어, 제 날짜에 된 경우가 별로 없어요. 다 한 일, 이 주 차이가 생깁니다. 예. 또 일, 이 주 차이 생긴 다음에 또 문제가 된 것 중에 하나 뭐냐, 국가 신용도 하향돼서 한번 빠졌던 경우 빼놓고는 대부분 해결이 됐었던 상황이죠. 공화당이 유월 일일이 국가 채무 불이행 시한이라고 말한 재닛 옐런 재무, 재넷, 자넷 옐런 재무장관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디폴트 책임 전가의 어떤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있는데요. 뭐 시간 싸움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은 그 미국 정치권은 다른 나라 정치권과 다른 점이 있어요. 국익에 반하는 일은 잘 안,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 싸움을 걸리더라도 국가에 영향을 미치는, 국가의 이익에 반하는 일은 잘 안 하기 때문에 적절한 타협점이 있지 않겠느냐. 다만 이제 시장이 여기에 과민 반응을 하는 게 아닐까. 또 자넷 옐런과 같은 사람들이 계속, 어, 패닉이 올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분위기를 자꾸 조장을 하는 것도 있긴 하죠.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뭐 안 그랬나 싶은 생각인데 그때는 패닉은 딱 한 번밖에 없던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제가 주식한 이래. 대부분은 조금씩 눌렀다 올렸다 눌렀다 올렸다 반복하면서 마감했던 그런 상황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물론 뭐 패닉이 또 안 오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뭐 데이터 상황으로 봤을 때는 확률이 높은 쪽이 더 많았던 상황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특히 내년도에 대통령 선거 있는 거 아시죠? 미국 내년 대통령 선거 있습니다. 어, 바이든 대통령이 두 번 연장으로 사 년 연속, 연속 대통령이 될지 여기서 끝날지 결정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 합성을 하고 싶은 게 바이든이기도 하지만 공화당도 이거를 어, 물고 늘어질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잘못 시장이 그 국민들이 해석하면은 공화당의 표를 또 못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타협이 있을 거다, 이런 해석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 시장에서 또 이런 뉴스도 있네요. 브레거라는 사람의 한 말, 발언인데요. 연은이 금리 인상을 중단하면 오히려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있다. 금리 인상을 하면은 경기 침체가 오는데 금리 인상을 중단하면은 경기 침체가 온다는 건 좀 상당한 어, 이론인데요. 어쨌든 이런 이슈도 좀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이슈가 맞는다 안 맞는다는 말은 못하겠고요. 다만 새로운 이슈가 등장해서 말씀드리고요. 어, 이것이 이제 앞으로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요. 중국이 유월 말 어, 코로나가 또 절정을 이룰 거다. 뭐 이런 발언도 있네요. 어, 일주일에 육백, 육천오백만 명이 전망이 나오는데요. 코로나가 다 끝나, 팬데믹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전 세계의 흐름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발언이기도 하는데요. 뭐 그때 가봐야 알겠죠. 다음 달 유월 말이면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코로나가 예전과는 다르죠. 왜냐하면 이제는 좀 약도 나왔고 대처 방법도 좀 많이 알았고 사람들 마음속에 공포심도 많이 좀 없어진 상태라서 코로나가 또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코로나가 주가에 다시 영향을 얼마나 미칠 거냐의 싸움인데 그렇게 많이 미치진 않을 것만 같은 생각이 들고 있는 어, 상황이다. 뭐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모건스탠리가 얼마 전에 미국장에 대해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또 그런 말 하네요. 미증시 상승세는 투자자 불안감 때문에 오른 거라 오래 못 갈 거다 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시장 내부에서 어, 논쟁이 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논쟁이냐면 더 오른다, 사기성 랠리다, 뭐 이런 발언이 서로 있는데요. 이건 좀 더 두고 볼 필요성이 있겠죠. 어, 사실은 고점 부분이라서 저는 이제 하방 쪽에 많이, 하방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중간에 마디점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하방이 끝난 재료가, 그러니까 어떤 이, 그 상황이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앞으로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면은 미국 시장을 좀 볼 필요성이 있는데 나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 그쵸? 일 점 이 퍼센트 어, 하락 마감했고요. 다우는 일, 다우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 마감한 모습인데요. 기술적으로 한번 볼게요. 다우는 육십 일선 또 이탈했네요.
육십일선이 여기서도 한 번, 여기서도 한 번, 여기서도 한 번이지만 중간 미세한 것까지 보면 한 일곱 번 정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왔었어요. 근데 육십, 요번에 육십일선은 양운과 결쳐있죠. 그래서 양운을 깨고 내려올 확률이 높다. 뭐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했었는데, 아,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십일선은 우하향으로 기운 상태에서 이십일선을 지금 보세요. 육십일선 지지하고 이십일선 여러 번 못 넘었어요. 그죠? 세 번 못 넘었고 지금 네 번째가 또 도래하는지 봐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런 해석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나스닥을 좀 보겠습니다. 나스닥을 보시면은 나스닥은 요 고점, 요 고점, 요 고점을 돌파했다가 돌파해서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서 오일선을 살짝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좀 있는, 어, 시장의 모습입니다. 어, 지금 협상안이 타결될 것 같으면 오르고 아닐 것 같으면 내리고 반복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언제까지 움직일지 좀 봐야 되겠죠. 뭐 유월 일일 전에 협상 타결을 원하는 집권당이나, 어, 좀 더 뭐 시간을 끌려고 하는 건지 합의점을 찾아가는 과정인지 모르겠지만, 어, 바로 원하는 것보다 좀 뭔가, 어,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좀 보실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내일 금통위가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금통위, 한국은행 금통위입니다. 삼 연속 동결이 가능할지 이게 되게 중요하죠. 어, 지금 금토 한국은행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물가가 약간 둔화가 됐, 됐지만 경기가 문제가 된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좀 꺼려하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동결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동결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사실 이제 동결하게 되면 미국과 우리나라 금리 차가 일 점 칠오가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환율에는 도움이 안 되죠. 그렇죠? 시장에도 도움이 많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인하를 할 수 없죠. 인하하게 되면 이 퍼센트까지 벌어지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한, 한국은행이지만 뭐 시장 분위기는 동결 쪽으로 많이 무게가 실리지 않나. 일단 동결하게 되면은 뭐 시장이 문제는 없죠. 인상을 하게 되면 문제가 되지 동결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시장에는 좀 영향이 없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코스피가 상승 초비냐 가짜 강세장이냐 또 이런 발언을 하는데, 아까 제가 그 미국장 설명하면서 그런 얘기 했었죠. 그 모건 스탠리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모건, 모건 스탠리도 뭐 미증시 상승에는 투자자 불안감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오래 못 간다 뭐 이런 발언을 했지만, 그 더 오른다 상승 랠리 이런 발언, 그런 논쟁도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코스피가요, 연중 저점 대비 십칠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연중 저점 대비로는 십칠 퍼센트가 올랐어요. 연중 저점이 어디예요? 여기죠? 이천백팔십에서 현재까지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저점에서 삼십 퍼센트 올랐답니다. 그러니까 많이 올린 거죠. 적게 오른 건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미국 시장이 어저께 하락했을 때 오늘 이제 하락 출발 가능성이 높은데요. 국내 자금 기술적으로 사실은 어, 추가 상승이 좀 남아있는 그 모습이 있어요. 어, 계속적으로 이렇게 뭔가 변화를 줄 그런 모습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 어쩌면 전야 후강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데 어떻게 될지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환율이 여기에서는 뭐 올라서 또 천삼백이십 원에 또 안착시키는 그런 모습도 있긴 한데요. 어쨌든 이거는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내일이 우리나라가 그 위클리 만기예요. 내일이 위클리 만기예요. 내일 위클리 만기인데, 위클리 만기는 아시겠지만 외부적인 영향이 매우 제한된다라는 거, 예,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확인해야 되는 하루가 돼야 되겠다. 뭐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